새로운 프레임으로 가져가는 것도 이 국민 주도하는 데서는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예 공산주의라고 하면 안 됩니까?
아, 뭐 말씀 잘 저 새기겠고요. 지금 현재 가장 큰 목표는 좌파 독재, 그 대표적인 전체주의 아니냐 그런 말씀으로 잘 새기고요. 어, 투쟁의 초점을 반드시 거기에 맞추고요. 하지만 좀 더 장기적이고 우리 지식인 집단답게 좀 아, sustainable한 투쟁으로 우리가 전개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칠 페이지에 보시면은 그 밑에 영어로도 저희 그 운동의 전체적인 프레임워크를 제시를 했습니다만은 지금 뭐 홍콩에서 벌어지고 있는 우산 혁명이라든지 또는 지금 르완다 같은 데 보면은요, 폴 카가메 정권 이런 데서 언론을 조작해가지고 저 시민들의 자유와 그 입을 틀어막는 그 언론 지수가요, 백칠십 개국을 대상으로 조사했는데 르완다가 백육십일 위입니다. 아, 그런 정도로 해서 어, 좌파 우파 할 것 없이 뭐 미히고 이런 그 자유투사들이 막 저 자살한 걸로 막 포장돼서 발표되고, 뭐 그리고 뭐 중국에서의 최근에 뭐 우한 사태라든지 이런 걸로 봐서 어떤 그 전체주의적인 억압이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면서 그게 사회 전체적으로 얼마나 그 인간성을 말살하느냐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아, 저희가 이렇게 워치 아웃을 하고 있고요. 그런 운동을 계속 해나가겠다. 어, 최근은 그런 방향으로 좀 가, 가야 될 책임이 우리나라에서 독재를 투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 주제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을 요약을 하면은요, 그 전, 유사 전체주의가 좀 어렵지 않냐 일반인들에게 이제 이러한 질문이셨고 거기에 대해서 세 분께서 대답을 해주셨는데 첫 번째는 이게 가치에 관한 문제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좌우를 떠나서 개인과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에 대한 한 거 의미. 질문을 하나만 받으려고 어, 손을 많이 너무 많이 드셨는데 아, 저, 그 우리 저기 어, 집행부는 이야기할 기회가 많으니까 면은
아니, 내가 질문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계신 분들에게 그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발언하는 겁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짧게 말씀해 주시면.
여태까지 선거를 통해서 계속 제기 문제가, 예, 저 부산대학교 김성진 교수입니다.
저 먼저 본인 소개부터.
그 계속 정당인이 예, 지금 관리와 관련된 총리도 그렇고 행정자치부 장관도 그렇고 법무장관도 당의 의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당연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야당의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거 도무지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선거가 두 달 안 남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잘 알았습니다.
질문 아닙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계신 교수님께서 발, 어, 질문을 하시고 어, 박영 교수님과 이재봉 교수님이 답변을 해주시겠습니다.
아, 김상호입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전 한양대학교 교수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지금 현 정권은 옛날에 투쟁했던 삼민투를 지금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찬탈, 그 중에서 찬탈, 두 번째 민중혁명, 세 번째 민주, 저, 민족통일 이렇게 해서 이미 찬탈은 했고 지금 이 사람이 정당한 게 아니라 민주, 민중혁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정치가 아니라 지금 유사전체주의라고 했지만은 전체로 가면서 혁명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순수한 운동으로 하는 거는 좋은데 지금 황교안 대표가 지금 이번 선거에서 승리하면은 개헌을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헌을 하겠다고 하는 그 의도도 모르지만은 지금 이 운동이 이번에 사 일오 선거에서 선거 혁명을 이루지 않으면은 얘네들을 꺾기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하고 계신 이 운동이 실제 이 정치권에 지금 소위 그 보수 정치권에 어떻게 연결이 돼서 이 혁명을 같이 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한 방안이 무엇이 있었는지 하는 게 궁금하고 이번 선거를 혁명으로 해서 꼭 이기려고 하면은 며칠 안 남았습니다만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 그 정교모의 어, 기본적인 입장은 어, 우리가 그 지난 이 자리에서 제이 차 교수 식선을 했을 때 마찬가지로 좌와 우의 문제가 아니고 또 어, 진보와 보수 문제가 아니라 지금은 거짓과 진실의 전쟁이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정교모는 기본적으로 어떤, 물론 지금 뭐 오늘 발표된 바대로 문재인 정권의 그 무능과 폭주, 국가 파괴가 정말 극악하게 있지만 그 정권을 심판해야 되는 입장은 상당히 우리 교수 모임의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있는 어, 공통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 하여 저희가 어떤 정치 운동을 한다거나 직접적으로 할 어, 그러한 모임 아닙니다. 그러나 아까 그 지금 우리 김성진 집행위원께서 말씀하셨던 선거가 투명하고 또 어, 그야말로 우리의 시민의 주권과 책임을 다하는 그러한 것인데, 최근 그 요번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 위원 임명에 있어서도 문재인 캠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또 중요한 자리에 가서 자, 좌우, 자지우지하는 그러한 상황이 됐고, 또 어, 야권에서 중립내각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이것이 이루어질 기미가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일, 이제 앞으로 물론 <clears throat> 두 달이 길다면 짧다면 짧은데요. 저희가 이제 아직까지 어, 그렇게 공개적으로 천명하지는 않았지만 어, 우리 선거에 있어서 선거의 투명성과 우리 지키는 그러한 운동을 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이제 계획으로 있습니다만 저희가 실현할 어, 것으로 봅니다. 다시 말하면 어, 여러분들이 지난 육 년 동안 사전선거라는 말을 들었을 겁니다. 사전선거라는 말 육 년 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법, 어, 공직선거법 개정을 통해서 기존에 있었던 부재자 투표를 좀 더 광의로 해석해서 어, 투표할 수 없는 사람들이 투표할 기회를 주자. 그래서 투표를 높이자. 이러한 그 굉장히 그럴듯한 말로 해서 어, 예를 들어서 수요일이 지금 요번에 이제 사월 십오일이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그 전에 금요일과 토요일에 이틀에 걸쳐서 전국 어디서나 사전선거가 가능합니다. 부재자 투표는 원래 이유가 있어서, 부득이한 이유가 있어서 선거할 수 없는 사람 당일에 위한 제도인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그날 놀러 가고 싶은 사람, 그날 뭐 어떤 사람한테 선거의 편의를 줄 테니까 당신의 거주지가 아닌 어느 장소, 대한민국 어느 장소에서나 투표하라. 이렇게 시작됐는데, 그게 뭐 얼핏 들어보면 아, 투표를 높이니까 좋은 거 아니냐 그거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 사전투표가 들어가서 전체 투표율이 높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같은데 본 투표일 날 하지 않고 사전선거, 사전투표일에 투표하는 그 투표율이 처음에는 십 퍼센트 미만이었다가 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는 드디어 어, 이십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본선거 일 투표율과 거의 동등해졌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전선거 제도가 굉장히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서 그야말로 이게 무슨 간첩이 만든 제도가 아닐까 할 정도입니다. 다시 말하면 투표함의 관리가 부실하고 또 봉인도 부실하고 또 공직선거법에 있는 대-, 것은 여러분이 아마 투표용지 기억하시면 투표용지가 끝에 잘려 있고 절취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바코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일련 번호가 있는 바코드는 굉장히, 어, <clears throat> 쉽게 그리고, 어, 일련, 일목요연하게 딱 그 투표자의, 어, 그런 투표, 이, 어떤 투표자가 어떤 선거에서, 어떤 투표소에서 선거했다는 게 명확하기 때문에 굉장히 표 조작할 여지가 굉장히 없어요. 그런데 지난 육 년 동안, 어, 선관위는 법을 어기고, 어, 바코드가 있는 선거, 어, 투표용지 쓰지 않고 큐알 코드라는 걸 썼습니다. 이거 가지고는 사실, 어, 굉장히 조작의 여지가 많았고 그런 것들을 목격해서 고발한 사람들이 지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정교모가 아직 공식적으로 천명하지 않았지만 이런 것의 중요성을 알고 저희가 그 어떤 정교모의 활동의 하나로서 이 그 어떤 공명, 공정하고 투명하고 비밀선거가 보장된, 그리고 우리의 표를 지키는 그러한 어, 선거운동, 국민선거운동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이루어진다면 우리 자유시민의 의식이 있는 국민들 하나하나가 지역에서 모여서 어, 우리가 정권을 심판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재봉 교수님께서 짧게 어, 추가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아니, 네, 저,
여기 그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정교모 전체 생각 아니고 정교모 전체는 그 자유시민운동으로 해서 그 유사 전체주의를 몰아내죠. 뭐 그 이후에도 계속되겠어요. 이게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는 거를 계속 하겠습니다. 그런 제 그 조직의 일원으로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저도 그 팔십 년대를 겪었고 제가 팔이 학번입니다. 삼민 말씀하시는데 그 삼민투 그때 그, 그쪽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 그, 그 흐름이 그 이후에 한 팔 호 학번부터 이제 엔엘 주사파 잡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사람들이 이제 지금 장악을 하고 있는데 전 사회에 그거 오래 못 갑니다. 왜 못 가냐면 시대 역행적이라 굉장히 그 정권을 잡아서 거대해 보이는 건데 못 가요. 좌파 그 모험주의고 모험주의 책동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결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좌파 모험주의 그 능력 없는 세력하고 문재인 세력하고, 그러니까 문재인 그 부, 부패 세력하고 결탁이 돼 있는 거거든요. 이게 그 떨어질 겁니다. 결합이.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오히려 이제 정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민주주의라든지 자유주의, 자유시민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지키는 전통이 약하죠. 조직이 약하고 겁이 많고, 그 사람들은 주사파를 만들 때 삼십 년, 사십 년을 보고 지금 결실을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탄탄한 조직, 사상무장, 그리고 교육, 그래서 학생들을 잘 가르치고 또 굳건하게 자유시장 경제를 지키고 건전한 가치관을 갖고 그런 게 더 중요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위기감을, 그리고 또 요거 하나 참가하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허약한 우파, 뭐 자유한국당이나 자유통일당한테 정권을 넘겨주면 또 뭐랍니까? 지키지도 못할 텐데요. 그냥 해가 지거나 눈이 많이 내릴 때는 계속 오도록 내버려 놔두는 것이 방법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다 좋아집니다. 너무 그렇게 안타까워하지 마십시오. 썩은 거는 절대로 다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완전히 썩어 없어져야죠. 자, 이상입니다.
네, 아주 간단하게 조성환
말씀하십시오.
예, 저기 구체적인 말씀인데 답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선거혁명을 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저희들이 단순 일 차 조국에 대한 언급을 넘어서 지금 이제 이렇게 장기적이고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선 우리가 구체적인 정당에 연계를 하거나 결합할 수는 없습니다.
교수님께서.
지식인 조직이기 때문에 그건 유지를 하면서 우리가 프레임을 바꾼다든지 그 다음에 판을 새로이 보게 한다든지 이것들은 상당한 기여를 하고 그 기여점을 골라가고, 삼월 일일 제이 독립선언서는 바로 저런 유사전체주의 타락하고 거짓에 찌든 사람들에 대한 준엄한 경고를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정당하고 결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임팩트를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우회된 방법의 문명의 운동을 하면은 선거혁명에 큰 임팩트를 줍니다. 그다음 두 번째, 아까 공산주의라 하면 어떻게 하느냐. 우리 한국 사회에서 두 가지 정말 잘못된 명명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육십항쟁 때 우리가 참 믿어왔던 조선일보가 보수진보라고 하는 레테르를 만들어줬습니다. 즉 진보 운동권의 그 시대착오적인 자기 생각도 없고 어디의 지령에 의존한 무리들이 때가 뭉쳐서 이익을 취하는 걸 민주화와 진보의 이름에 허용하도록 만 오천 원짜리 우리가 열심히 보는 그 언론이 해줬습니다. 지금 그거 쑥 들어가서 그 좌우로 지금 나눠져 있는데, 좌우도 지금 한국의 문정권과 운동권은 소위 자유주의 혁명을 거쳐서 선진국가가 된 시장경제를 가지고 법치를 가진 국가에서는 좌의 범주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직 우리는 좌우로 나누고 보수 진보로 나누어 가지고 현실이 아닌 저쪽의 프레임에 대응만 하는 겁니다. 그걸 넘어서서 가는 이 거짓과 진실의 가치전쟁 선언이 바로 선거혁명을 하는데 필요한 그 프레임이고, 많은 지금 호응을 얻고 있고, 그래서 자유시민운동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고 전술적인 포인트가 되는데 저희들이 용감하게 해체의 칼을, 창을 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질문을 요약하면은 삼민주 정신에 입각해서 정권을 찬탈하고 혁명을 하려고 하는데 정교모가 시민운동을 하겠다는 게 너무 나이브하지 않느냐, 그런 질문에 대해서 일단 정교모는 정치 자체의 정치 활동을 하는 것은 아니고 어, 시민사회를 기반으로 어, 그러니까 밑바탕을 튼튼하게 하고 선거가 공정하게 되도록 지켜보겠다는 것과 어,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일단 견뎌내겠다는 것과 음, 문명, 문명을 통해서 뭐 다시 해체를, 해체를 해체하자, 뭐 이제 이런 걸로 삼일절 선언을 다시 하는데 모여달라, 뭐 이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러면은 어, 아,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요. 오늘 행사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자리에서 어, 정교모 총회가 있을 예정이니 어, 수평 이동하셔서 옆방 매화홀로 옮겨주시면 되겠고, 못다한 이야기는 그때 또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사회정의를 바라는.